사람들은 믿음으로 삽니다. 그 사람들은 귀신을 이깁니다. 어두움을 이깁니다. 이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의 성공 이야기만 보는데요. 다니엘이 타협하지 않은 믿음을 정말 쉽게 생각해요. 그건 목숨 거는 거예요. 자리를 보존하기 위해서 타협하지 않은 거예요. 무슨 얘기인 줄 아세요? 그죠? 그거예요. 이게 진짜 신앙이라고 성경은 얘기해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교회가 성경은 뭐예요? 배교할 것이다. 그래요. 교회는 여러분과 저예요. 저도 몰라요. 요즘에 이렇게 보면 우리의 젊은이들 보면 정말 안타까워요. 왜? 저래 갖고는 다 배교하지. 그 생각이 들어요. 교회에 다니니까 자기가 괜찮은 줄 알아요. 어른들도 그렇지만 우리 젊은이들 보면 참 가슴이 아파요. 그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하나님과의 친밀함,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합니다. 화목해 되죠. 또 하나 피를 통해서 하는 것이 승리입니다. 승리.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이렇게 중요해요. 이 세 가지 거룩함, 하나님과의 친밀함, 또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어떤 악의 권세도 이길 수 있는 힘이에요. 계시록 십이 장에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다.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분명한 피의 능력을 알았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지켰어요. 그러면 자기 생명을 아끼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않는데 뭐 딴 거 아까울 게 뭐 있겠습니까? 성경은 뚜렷하게 해요. 이 사람들이 결국은 이기었대요. 계시록 일곱 교회의 특징이 뭐예요? 이기는 자들이거든요. 이기는 자의 그 특징, 그들에게 이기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 회개하고 본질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죠? 본질이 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주님과의 친밀함이에요. 첫사랑, 뭐 전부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뭐예요? 마지막 때 교회같이 주님이 중심에 들어와서 주인 되는 거예요. 라오디게아 교회. 그리고 거룩해지는 거예요. 안약을 사서 눈을 바르고 뭐 옷을 입고, 그죠? 교회의 본질이 되는 거예요. 거룩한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 이 세상을 얘기하는 서로 밥 사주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함으로 인해서 이 땅의 제물이 되는 그런 사랑을 얘기하고 있어요.
이때 교회는 이기는 교회가 돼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게 해주겠다. 이건 실제예요. 보좌 우편에 우리들의 자리가 있어요. 주님이 그곳에 앉은 것 같이 너희들도 그곳에 앉아서 영원히 왕노릇하리로다. 영원한 거예요. 이 땅에서 그 돈 조금 갖고 돈 조금 면류관 받고 그 정도가 아니라 영원한, 이거에 대해서 눈이 열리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경험해야 돼요. 사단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의해서 이미 무너졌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막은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알 수 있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이 시대가 어렵다고 같이 요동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어려운 걸 이미 알고 있어요. 바이블에서 얘기하잖아요. 쉽지 않아요. 자식이 아비를 다 배반할 거라고 그러잖아요. 왜 쉬울 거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지 않아요. 예, 이제 다 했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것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거 없이는 정말 눈이 안 열려요. 목마름이 뭔지 몰라요. 사랑을 모르니까요. 그리고 faithful, 신실함. 세상에서는 이렇게 살면 바보라고 그래요. 주님을 모르니까. 근데 교회도 그래요, 지금. 이렇게 살면 이상한 교회고 바보들이라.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어요. 주님을 모르니까. 교회는 가는데 주님도 모르고 자기도 모르고 세상도 모르고. 근데 그것이 또 나의 모습이에요. 그러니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통곡해야 되는지 몰라요. 제가 얘기하지만 회개할 거리가 없대. 이게 심각한 거예요.
회개할 게 없어. 너무 심각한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거예요. 회개하고 통곡할 거리만 있는데 주님 앞에 선다면, 그리고 그것은 또 굉장한 축복을 여는 열쇠입니다. 왜? 그것을 통해서 천국을 소유하거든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누구한테 할 거예요? 한 소리예요? 하나님을 가장 잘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한 얘기예요. 왜? 그들은 율법만 했지 하나님 앞에 서본 적이 없으니까 자기도 모르는 거예요. 이 정도면 된 거예요. 이게 이스라엘의 비극이었어요. 근데 이것이 교회의 비극이고 나의 비극이라면 이 말도 또 드려야 돼요. 너희 아비는 마귀다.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주님이 바리새인들에게 그 말을 했다면 바리새인처럼 살아가는 지금 교회에게는 왜 그 말을 안 하겠어요? 내 아비는 마귀다. 충격이죠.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뚜렷하게 들어야 돼요. 예, 예. 오늘.